비구름이 물러가고 기온이 떨어지며 아침 기온 제법 쌀쌀합니다. 아침 기온은 오 도 내외로 시작했지만 낮 동안에는 기온이 십에서 십오 도 이상 껑충 오르겠습니다. 일교차가 십오 도 내외로 크겠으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은 대기 정체로 인해 일부 중서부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짙은 곳이 있겠습니다. 호흡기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기온은 오 도 내외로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낮에는 십에서 이십일 도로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포근한 봄 날씨를 느낄 수 있겠는데요. 기온이 크게 오르는 만큼 일교차도 크겠으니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대부분 해상에는 구름만 많은 가운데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다만 오전까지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삼 미터로 다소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수요일인 내일 낮부터 차츰 구름이 많아지겠고요. 목요일 오후부터 토요일 사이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고 쌀쌀해질 전망입니다. 특히 기온이 낮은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눈으로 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피해가 없도록 사전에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평년보다 높겠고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내외로 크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